현장 강의 실전 비법. 자, 강의 중 내용입니다. 이제는 stand to tell 했고 말하기 했고 이제 쓰기 합니다. 쓰기는 도대체 어떨 것인가? 이제 쓰기의 종류가 있습니다. 어, 칠판 판서로 쓸 수가 있겠고 피피티를 쓸 수가 있겠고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예, 그, 보통 쓰는 방법들은 두 가지가 있어. 화이트보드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즘은 보통 칠판 판서로 많이 쓰는 사람이 있겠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자칠판으로 씁니다. 그리고 피피티를 거의 다 사용합니다, 요즘엔. 그리고 특이한 방법, 이렇게 어, 마인드맵을 이용해서 직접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를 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대가 흐르고 있어요. 아이들은 이미지 시대입니다. 영상의 시대입니다. 계속 개발하셔야 됩니다. 옛날 것만 고수했다가는 바로 사장됩니다. 바로 사라집니다. 그래서 쓰기 딱 보시면 시각적 효과, 역동적 효과, 가독성이 좋아야 한다, 등을 보이지 마라, 적은 내용은 필기가 끝날 때까지 그대로 두어라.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먼저 시각적 효과는요, 배움의 다섯 단계가 있다고 하죠. 배움의 오감이 있었죠. 그 배움의 지름길은 뭐라고 했습니까? 배울 때 가장 효과가 큰 게 시각이었습니다. 시각. 그래서 시각은 팔십삼 퍼센트의 효과가 있다고 했습니다. 나머지 십칠 퍼센트가 뭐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게 나머지 십칠 퍼센트고 가장 효과가 큰 게 시각입니다. 그래서 이미지로 가르쳐라. 이미지로 가르쳐라. 그래서 피피티를 통한 이미지 효과 살릴 것. 그래서 제가 피피티를, 그래서 이미지를 많이 넣은 겁니다. 어? 사람들은 그림을 보면 상상하게 돼요. 그리고 그것들이 연상이 돼요. 잊어먹지 않아요. 그래서 시각 효과, 시각 효과를 반드시 알아주시겠고, 칠판 판서 할 때도 정말 잘 가르친 선생님들은 그림을 그렇게 잘 그립니다. 그러니까 그림을 예쁘게 그려서 이렇게 하는 수도 있겠고, 요즘은 피피티로 쏴요. 피피티로 그림을 딱 하고, 아니면 컴퓨터 그래픽 씨지로 막 그림 막 때리고 막 글자도 크게 팡팡 때리고 폭탄 터지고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막 앞서가고 있는데 당신은 어떻습니까? 이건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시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시, 흐름을 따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역동적 효과입니다. 역동적 효과인데 이게 이제 뭐냐면 어, 이게 가만히 서서 수업하다 보면 지루해져요. 자, 이렇게 딱 서서 쳐다만 보고 어, 여러분 어떻습니까? 계속 말을 아무리 잘해도 이건 나중에 지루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움직이는 겁니다. 어떻게 움직이냐면 좌우 삼, 사 발자국. 그래서 칠판이 큰 게 있으면 이렇게 우로 이렇게 움직였다가 외로 이렇게 뭐 삼, 사 발자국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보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고, 가끔 너무 가, 너무 자주 갔다 오면 산만해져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조금 집중력이 떨어질 쯤 되면 한번 움직여주는 겁니다. 우측으로. 다시 그 막 설명하다가 또 좌측으로 움직이는 거고. 칠판 판서할 때는 오른손 써야 되는 그냥 있어야겠죠. 칠판 판서하면서 움직이는 겁니다. 이렇게 잘 움직이는 거고. 그리고 영상 찍을 때는 이렇게 이렇게만 있지 말고 앞으로 한 칸 이렇게 갔다가 뒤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앞으로 한 칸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리고 살짝 분위기 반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역동적 효과가 있겠고, 이 손짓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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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할 때도 어깨도 움직여보고 이렇게 와 해보고 이런 식으로 역동적 효과가 좀 필요합니다. 이게 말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그 비언어로 하는 것이 훨씬 학습 효과가 큽니다. 아이들이 집중하는 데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역동적 효과, 그다음에 가독성이 좋아야 됩니다. 이 판서를 쓸 때나 아니면 피피티를 쏠 때는 가독성, 아이들이 보기 편해야 돼. 옛날 고전 책 읽으라면 읽, 읽습니까? 세로로 된 깨알 같은 책을 읽습니까? 보다가 좁니다. 그냥 자요. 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판서도 이 처음부터 끝까지 한 열 줄 쫙 씁니다. 그리고 또 열 줄 쫙 써요. 깨알같이 씁니다. 그리고 막 색, 색깔로 쫙 씁니다. 스스로는 만족하겠죠. 근데 아이들은 좁니다. 너무 어려운 느낌입니다. 보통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제가 판서 비법 따로 촬영을 해왔습니다. 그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독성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핵심만 넣어라. 크게 넣어라. 빈칸으로 넣어라. 핵심만 넣고 크게 넣고 빈칸으로 넣는 겁니다. 처음에는 좀 많이 넣어요. 그러다가 강의하다 보면 필요 없는 거 싹 빼. 그래서 피피티나 칠판 판서는요, 되도록이면 다 빼. 정말 핵심만 남기고 싹 빼. 나머지는 뭐야? 스토리로 엮어. 말로 하는 겁니다. 그럼 아이들이 적게끔 이렇게. 그렇죠? 그게 나만의 비법 노트가 되는 겁니다. 핵심만 넣어라. 크게 넣어라. 그 다음에 빈칸으로 넣어라. 응? 이렇게 크게 글씨도 쓰십시오. 판서도 크게 하십시오. 가독성입니다. 그 다음에 등을 보이지 마라. 수업하다 보면 초짜들 어떻게 합니까? 아, X 플러스 Y 뭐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등을 보여요. 등을. 등을 보이면 전쟁 때 등 보이면 바로 죽습니다. 수업할 때도 절대 등을 보이지 마십시오. 학생들한테. 그래서 어, 칠판 판서할 때도 팔을 벌려서 이렇게 얼굴은 앞에 보면서 안 보고 이렇게 말 계속 떠들면서 칠판 판서 하지 않습니까? 거의 신의 경지입니다. 그래프 그릴 때도 안 보고 샥 이렇게 원길 때도 샥 안 보고 이 정도까지 가셔야 됩니다. 아이들과 호흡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적은 내용은 필기가 끝날 때까지 그대로 두어라. 칠판 판서 쫙 해놓고 곧바로 확 지워. 애들 야유 들어옵니다. 적으려고 막 하면 없어졌어. 봐봐. 얘 쓰기 여기 있는데 제가 이렇게 해놓고 싹 지워봐라. 어? 선생님 안 썼는데요? 뭐야? 얘 지워버린 거야. 근데 애들이 쓸 때까지 끝까지 충분히 쓸 시간을 주십시오. 적은 내용은 끝날 때까지 그대로 두어라. 어? 그리고 다음 판을 갈 때 충분히 시간을 주고 다 적었니? 라고 말하고 지우고 그 다음 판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핵심만 크게 빈칸으로. 그래서 쓰기는 시각적 효과를 충분히 살려주시겠고, 어? 그 다음에 이미지를 많이 사용해주고 역동적 효과, 좌우, 앞뒤 가끔 움직여주시겠고, 가독성 좋아야 됩니다. 등을 보이지 마라. 적은 내용은 필기가 끝날까지 그대로 두어라. 자, 다음 강의는 시선 하도록 하겠습니다.